자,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야 될, 될 게, 이제 조만간 세종시에서, 어, 여기 오생활권 이제 분양을 하잖아요. 오생활권 분양이 육생활권이 한 사억 오천 정도 했단 말이야. 어? 그러면 여기도 한 오억 정도에는 분양할 것 같아요. 그러면 뭐 발코니 옵션 다 합치면 한 오억 오천, 이자까지 합치면 오억 오천 정도는 들 거라, 어, 예, 지불해야 된단 말이야. 오억 오천 정도란 말이야. 새 아파트를 받으면 오억 오천이야. 그런데 여기가 비알티 라인에 오억이다, 오억이다. 그러면 이제 이 분양가에 온 거야. 음. 그러니까 여기서, 어, 매수자들은 결정을 해야 되는 거야. 어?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아, 이게 여러 가지 또 양면성이 있어. 이렇게 가격이, 세종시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자, 보세요. 이게 지금 비알티 라인에 오억대까지 떨어졌잖아. 오억대. 자, 여기 보세요. 모아미래. 여기도 인기 있는 아파트거든요. 삼생활권에서. 자, 삼십사 평이 얼마냐면 육억, 오억 팔천오백, 오억 팔천오백, 오억 구천오백. 자, 여기도 오억 육천 하나 찍었고, 새샘 구단지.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여기도 오억 오천, 오억 초반대도 안 산단 말이야, 지금. 음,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투자자도 안 산단 말이야. 그 세종시에 사는 사람도 잘 안 사. 안 사니까 이런 가격이 나오는 거잖아요. 예전에는 이런 가격이 팔렸어. 급매물들이 나오면 팔렸는데, 예, 지금은 뭐 아주 뭐 이게 이제 가격이 돼버린 거야. 급매물이. 평균 시세가 되니까 손님들이 뭐 그렇게 달려드는 것 같지는 않아요. 않는다. 자, 그러면은 에, 이제는 뭐냐면 여기에 오억대, 여기 뭐, 여기 뭐 그렇게 입지가 뛰어난 지역은 아니잖아요. 오생활권 자체는. 응? 뭐 여기가 스마트 시티라서 인기는 있을 수 있지만 입지 자체는 이렇게 뛰어난 지역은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시세 차익을 바라보고, 어, 전국에 있는 그, 전국에서 분양을 받으려고 여기에 뛰어들질 않는다라는 거야. 구축과, 어, 구축과 신, 신축의 아파트의 가격 차이가 없으면 에, 사람들이 분양을 받으, 안, 받으려고 않겠죠. 그러면 누가 분양을 받으려면 여기 세종에 사시는 실수요자들은 받으려고 그러겠죠. 이제 분양을 전세 살다가 분양 받으실 분들은 받는단 말이야. 아니면 신축으로 이사 가려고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자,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 이제 청약 경쟁률이 떨어진다는 얘기야. 이제 이 구축을 사도 되고, 뭐 구축이라고 해봤자 여기 준신축급이잖아요. 이게 더 쌀 수도 있단 말이야, 여기보다. 어? 그리고 입지는 여기가 더 좋단 말이야, 이 안쪽이. 그러면 어, 이거를 분양을 받을까 이거를 살까 고민을 하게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분양을 받기가 쉬워졌다는 얘기야. 청약 경쟁률이 낮아진다는 거야. 지금 전국적으로, 어, 전국적인 현상이 청약 경쟁률이 낮아지고 있잖아. 어, 세종도 낮아지고 있다라는 거야.
이 얘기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세종도 어, 무순위, 무순위까지 갈 수 있다라는 거야. 어? 그러니까 예비 당첨자, 뭐 심지어는 어, 저같이 청약 점수가 어, 뭐 낮은 사람들도 뭐 삼십 점 이하도 당첨이 가능하다라는 거야. 당해일 경우에는. 이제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여기를 안 늦겠죠. 어? 구축보다 더 비싼데 안 늦겠죠. 자, 그렇게 상황이 역전됐다라는 거야, 지금. 삼십삼 평이 오억 사천을 찍었어. 그 직전에 팔억 구천, 거의 구억을 찍던 게 오억 사천 찍었어. 그러니까 뭐 반토막, 반토막이라는 얘기가 세종에서는 이제 평균 가격이 돼버린 거야. 음, 평균 가격이 돼버린 거야. 자, 어떻게 보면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세종의 가격이 떨어지다 보니까 무슨 현상이 생기냐면 이 대전의 문제가 뭐냐면 대전이 지금, 음, 그 요번에 그 둔산 더샵 엘리프도 고분양가 했잖아요. 이것저것 합치면 거기가 칠억이 넘는다고, 칠억이. 자, 분양가는 삼, 육억 삼천인데 여기도 중도금 이자, 뭐 옵션, 뭐 취득 증류세만 칠억 이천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분양받은, 이걸, 이걸 분양받은 사람이 고민되는 거야. 뭐 대전에 사는 사람이야, 뭐 대전에 꼭 살아야 된다고 하는 사람은 이걸 받아야 되겠지만 굳이 대전에 살, 살, 살지 않고 세종에 살아도 될 사람들은 어, 세종 가면 어, 준신축 비알티 라인에 오억 오천, 오억대 초반에도 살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이, 이게 매력이 없어지는 거야. 이게 다음 주에 이제, 음, 그 계약, 정식 계약이 시작되거든요. 야, 제 생각으로는 미분, 그 미계약분이 꽤 많이 쏟아질 것 같아요. 어, 지금 여기뿐만이 아니라 어, 도안 신도시에 있던 우미린 트리쉐이드도 어, 미계약분이 꽤 많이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갑천 트리플시티 같은 경우에는 에, 분양가가 사억 오천이었잖아. 싸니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대전 사람들도 이 정도 오억 이하의 신축이면, 음, 완판이 되지만은, 어, 거의 뭐 이것저것 합쳐서 칠억 이하, 칠억 되면은 세종하고 비교가 돼버리는 거야. 세종이 오억 초반대 살 수 있으니까. 그동안 세종이 비쌌거든. 비쌌던 게 구억 가던 게 오억 하고 있잖아, 지금. 그죠? 구억 하던 게 오억 가고 있는데 여기는 예를 들어서 구억 가던 게 칠억밖에 안 하잖아. 그러니까 어, 굳이 대전에 살라고 하는 사람들도 고민스러워서 이쪽으로 넘어오고 있는 거야. 내 보니까. 그래서 세종에서 급매물들이 거래가 됐고 대전의 고분양가에 분양하는 것들은 분양이 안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좀 얘기가 조금 이제 방향이 달라졌는데, 에, 숭어리샘도 이제 분양을 할 거 아니에요. 대전의 숭어리샘, 그 유명한 숭어리샘, 입지가 좋다고 하는 숭어리샘. 자, 여기도 용, 이, 이 용문동보다 더 가격이 비쌀 거 아니야. 그럼 여기는 한 이것저것 합치면 칠억 오천 이상 될 거라고. 그럼 여기도 고민스러워지는 거야, 사람들이.
아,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물론 이 둔산동에 살던 사람들이 구축에서 신축으로 넘어오는 수요가 많다고 하면 그걸 받아줄 수는 있겠죠. 그러나 아, 비싸게 느껴지는 거야. 어? 장담 못한다라는 거야. 계약률이 백 퍼센트 나온지 장담 못한다라는 거야. 자, 그런 점도 아, 여러분들이 한번 머릿속에 집어넣고 앞으로 어떻게 되나 한번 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리를 해보면 아, 세종은 정말 반토막이 났다. 아, 보시, 보시다시피. 자, 그냥 던지는 매물이 많다. 던지는 매물이. 자, 이게 서울에서 이렇게 던질 수는 없거든요. 어? 이렇게 던질 수는 없다고. 자, 이유가 있겠죠. 자, 일단은 투자자가 과다 진입했다. 그 투자자의 마지막 투자자들, 던지고 가는 투자자들. 자, 그리고 에, 그동안 그 성장성이라는 게 너무 많이 반영되어 있다. 많이, 너무 많이 반영됐다. 앞으로 미래의 성장성이 너무 많이 반영되어 있는 상태에서 실수요자는 없다. 실수요자. 지금 세종시가 전세 가격이 극도로 악세, 약세, 약세. 사실 올해 내년에 굉장히 입주 물량이 적거든요. 특히 내년에는 굉장히 적어. 그러나 세종시 옆에 대전과 청주가 있잖아. 거기서 입주 물량을 또 받쳐주는 거야. 받쳐주다 보니까 안 그래도 어, 새로 유입되는 인구가 없는데, 없는 데다가 전세 가격이 약세로 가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급한 매물들이 많이 나오더라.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역시 음, 서울 수도권에서 오신 분들, 뭐 대구나 부산 거기에서 오신 분들은 그냥 사는 것 같고, 서울에서 오신 분들, 수도권에 오신 분들이 다시 역귀환하더라는 거야. 자기의 자리로 가더라는 거야. 어? 서울 수도권으로 다시 이전하더라. 그래서 세종시가 이렇게 반토막이 나고 있더라 라는 얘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 절대갑튜브의 명품피디 한피디였습니다.